물든 손끝 지나온 계절 한지 위에 남긴 숨결, 고요한 이 공간 안에 그녀 이야기가 있죠.
저는 그때 울산을 처음 와봤어요. 결혼하고 일 년 만에. 이제 그렇게 울산을 왔는데 어, 저 너무 무료한 거예요. 이제 직장 생활을 십 년 넘게 하고 이렇게 이제 집에서 가만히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손으로 하는 걸 워낙 좋아하니까 이제 내가 배울 수 있는 게 뭔가 막 찾았어요. 정보지 같은 데도 찾고 막 찾으니까 그때 이제 제일 처음 제가 접했던 게 칼라믹스라는 공예를 접하게 되었어요. 그때는 이제 지점토도 유행을 했었고 다른 공예들을 많이 하다가 제가 이제 한지 공예를 접했는데 한지가 묘한 매력이 있어요. 취미를 계속 하다 보니까 나한테 맞는 취미를 찾았고 그게 한지 공예였기 때문에 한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 이제 색한 서랍을 만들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서랍이 들어갈 수 있는 집을 만드는 거예요. 테이프 이용하면 오래 잡고 있지 않아도 고정하기가 좋아요. 서랍 세 개 완성됐고 이거는 서랍집이 들어갈 거. 이렇게, 이렇게 틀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하나씩 넣어서 확인을 해보고 대충 이렇게 서랍이 들어갈 집이 됐고요. 이제 다리를 한번 붙여 볼게요. 이제 다리를 세우면 이제 조금 높이도 높아지고, 네. 자, 이렇게 해서 다리가 완성이 되면 이렇게 서랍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서랍 골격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서랍 골격 완성. 여가 있는 시간에 나는 내가 언제든지 손만 뻗으면 할 수 있는 한지공예가 내 옆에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참 즐겁게 지내왔던 것 같고요. 공예의 어려움은 여성이다 보니까 종이 그 두꺼운 걸 재단하거나 무거운 거를 이제 들고 옮기면서 작업을 해야 될 때, 그때의 그 어려움이 있고, 나머지는 크게 어렵다는 건, 어, 많이 못 느낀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한지를 알고 이때까지 한지 작업을 해온 그 과정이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제가 한지를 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살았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작품을 할 때의 그 기쁨, 희열, 그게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저는 이제 한지공예를 한 게 더 자랑스럽고, 아, 내가 참 잘 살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한지는 사실 우리 일반 종이하고 조금 느낌이 다른 게 부드럽다? 그 다음에 질감이 따뜻하다? 또 하나 질기다. 그리고 한지는 천년을 간다고 그러거든요. 한지의 매력이라 그러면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소품부터 가구까지 다양한 것들이 내가 필요한 것들을 직접 만들어서 우리 집 적재적소에 놓고 내가 평생 쓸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고요. 나 이게 필요해. 그러면 가구 사러 안 갑니다. <laughs> 저는 내가 필요한 사이즈를 재서 거기에 맞는 가구를 직접 한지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한지의 매력이라고 봅니다. 한지 공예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제가 한 삼십 년 전이었어요. 그때는 한지 공예가 우리나라에서 되게 활성화되지도 않았었고, 그리고 한지가 우리 전통 종이고 공예인데도 이게 많이 알려지지 않는 상황이라서 작업하는 과정이 참 어려웠고, 문양 구하기도 참 쉽지 않았고, 그게 일차적인 조금 어려움이었고, 한지공예가 좀 널리 알려지고 활발한 활동들을 했었는데, 모두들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저는 이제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한지를 계속 할까? 그만둬야 되나? 그때만 해도 제가 여기서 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시내에 있었었는데 매달 가게세 나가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계속 이대로면 힘들겠다. 접을까? <laughs> 접자니 제가 이제 앞으로 살아갈 날이 아직도 많기 때문에 이 취미를 손에서 놓고 산다는 건 사실 힘들 것 같아서 그때 이제 남편이 아, 전원으로 가자. 저는 제가 전원에서 가서 살 거라고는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울산 시내 거기서 벗어나지 않을 거다. 그런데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해서 이게 어려워지면서 아, 전원에 가는 것도 괜찮겠다. 그 코로나 덕분에 이 자리에 정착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다들 시골에서 공방하는 거 힘들지 않느냐 하는데 젊었을 때는 정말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했고 지금은 이제 조금 더 느긋하게 한지를 하면 좋겠다. 그 생각이 지금 여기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전원이다 보니까 마음의 여유, 시간의 여유, 그러면서 이제 지내는 시간들이 참 행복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이제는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이게 색간 서랍의 한지를 잘라 보겠습니다. 이게 고무판에 눈금이 있어서 그냥 고무판을 이용해서 재단을 하면 수월하게 재단할 수 있어요. 열심히 재단을 했는데 나중에 붙일 때 보면 사이즈가 안 맞으면 제일 화나는 상태가 돼요. 백삼십오. 그래서 자를 때 숫자를 중얼중얼 하면서 잘라요. <laughs> 한지 잘라지는 이게 사각 사각 하는 소리도 굉장히 듣기 좋은 소리. 이제는 잘라진 한지를 서랍에 한번 붙여 볼게요. 한지에 풀 바르고 골격에도 풀을 발라주고 글자 방향도 보이는 쪽에서 맞춰가지고 붙여주면 더 이쁘게 보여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 이번 작품은 완성해서 오칠로 마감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칠을 하는데 제가 앞에 결을 살리기 위해서 오칠을 연하게 지금 두 번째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제 한지를 완성해서 마감 작업을 하는데, 마감을 할 때도 한지 결에 따라서 오칠을 해주면 더 작업의 난이도가 조금 더 디테일해집니다. 칠할 때 방울이 안 생기게 붓질을 부드럽게 합니다. 그래야 더 이쁘게 나와요.
전원의 공방에서 만난 작가는 한지와 그림을 통해 삶의 이야기를 했다. 손끝에서 피어나는 작품은 단순한 공예품이 아니라 작가의 삶의 결이 고스란히 스며든 시간이었다. 촬영하면서 새소리, 바람소리, 풍경소리, 꽃을 틔우는 미소, 종이의 질감도 담아내려고 노력했다. 한지를 닮은 마음, 얇지만 강하고 바람에 흔들리지만 꺾이지 않는 마음. 작가가 건넨 따뜻함이 카메라 너머로 전해지길 바란다. 촬영에 협조해 주신 양은주 한지공예 작가님께 감사함을 전한다.
물든 손끝 지나온 계절 한지 위에 남긴 숨결 고요한 이 공방 안에 그녀 이야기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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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든 손끝 지나온 계절 한지 위에 남긴 숨결 고요한 이 공간 안에 그녀 이야기가 있죠.